<clears throat> 시편 1편입니다. 오늘은 시편 1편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 시편 1편 1절에서 6절까지 우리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시편 1편은 시편을 여는 문과 같은 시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시편을 자세히 보시면요, 대부분 찬양이거나 기도인데 오늘 시편 1편은 기도도 아니고 찬양도 아니고 교훈에 해당되는, 그래서 시편 전체의 주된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요약해 주고 있는 중요한 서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의 서론이라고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지 간에 말씀을 따라 사는 자는 결국은 복된 인생이다. 풍성한 삶이다. 아니, 존재론적으로 우리는 복된 인생이다. 이미 복받았다. 잘 될 거다. 복의 은혜가 임할 것이다. 이게 성경이 계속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시편을 통해서 주시는 주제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시인이 시편을 기록했던 시절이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갈망하는 게 뭐죠? 예, 그냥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않고 고통스럽지 않고 정말 행복하고 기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싶죠. 그런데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이 아픕니다. 죽음의 증상을 다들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도 연평도에서 주민 대피령이 발생을 되어졌는데 사람들이 전쟁에 직면해져 있습니다. 남북전쟁에 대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에 나가서 살아가다 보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내려고 하는 전쟁과 같은 사람을 우리 성도님들도 살아가시고 세상 사람들도 살아갑니다. 그래서 마음 가운데 뭐가 있냐? 때로는 미움이 들어오고 좌절과 실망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시대에 오늘 시편의 기자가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게 뭐냐 하면 그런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참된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게 뭐예요? 복된 소식이잖아요. 그 복음 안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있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이 있고 그리고 내가 구원받고 성령 받고 나서 보니까 야, 내가 복된 자라고 하는 존재적인 변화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비밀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복이라는 게 뭘까? 오늘 시편 기자가 1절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복이 있도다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믿으시죠? 네, 성경에서는요, 복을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도 않으세요. 여러분들은 이미 복받은 사람입니다. 존재론적으로 이미 변화되어졌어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을 딱 보니까요, 복받은 사람들은 이렇게 행하더라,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첫 번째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부정적인 이야기를 먼저 합니다. 그게 뭐냐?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가 뭐냐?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않는다. 여기 꾀를 쫓는다는 것은 사상이나 가치관이나 생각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공격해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성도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여기서 악인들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남의 돈 훔치는 분들이 아닙니다. 남을 죽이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악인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관계가 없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세상의 가치관, 그들의 생각, 그들의 생각들은 뭐예요? 여러분, 세상을 나가보세요. 전부 다 원망하고 비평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뭐든지 다 주관하려고 하고 계획하고 패를 갈르려고 그러고 남을 짓밟고 올라가려고 그러고 다 그런 가치관 속에서 우리에게 꾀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살면 안 되고 이렇게 살아야 되고 자녀들은 이렇게 교육시켜야 되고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직장에서는 이렇게 해야만 성공할 수 있고 끝없이 악인들이 성도들에게 자꾸 꾀를 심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 드신 분들이 TV를 볼 때 하는 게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광고하면서 뭐라 그러죠? 예, 나이 드신 아내와 남편이 나란히 사이좋은 모습으로 입이 째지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죠? 보험을 들었더니 이렇게 안락한 노후가 보장됩니다. 네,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보험을 의지하라고 그런 메시지가 던져집니다. 자녀들을 교육하고 있는 부모들에게 이 세상에 어떤 메시지를 던지죠? 자녀 교육은 맹모 삼천 지교라 했더니 자녀들이 성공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요, 부모님들의 마음이 뒤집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사는 동네가 수준이 낮은 동네인가? 더 좋은 동네로 가야 되지 않나? 가슴이 두근반 세근반 하면서 조금 더 좋은 학군으로 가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어요. 청년의 시절에 적절한 때에 이 세상에 성공하고 인정받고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 어떻게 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때로는 지연시키기도 하시고 때로는 응답하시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복된 자라는 의식을 잃어버리지 않고 살아가면 되는데 자꾸 세상 사람들이 꾀를 줘요. 이렇게 하래요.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꾀에 빠지지 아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가 뭐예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여러분, 앞에 있었던 악인들의 꾀를 쫓는다? 요거는 좀 간헐적일 수 있습니다. 그런 말 들으면 유혹이 오고 마음이 두근두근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그 귀에 솔깃해졌던 악인의 꾀를 쫓아서 죄인의 길에 서는 거죠. 행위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여기 오만하다는 것은 앞에 있는 악인들, 죄인들보다 더 발전된 내용인데 이 오만함에는 의도성이 있고 고의성이 내포되어져 있는 어떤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어떤 자리에 가 있는 거예요? 오만한 자는 이제 상당히 습관이 되어져서 삶의 양식이 굳어졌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오만함이 삶의 양식으로 굳어졌어요. 하나님을 거절하고 대적하는 것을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아요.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자로 부름받았다는 거 이제는 몰라요. 그리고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자기 뜻대로 양심이 굳어져서 고의적으로 어떤 삶을 선택하고 습관적으로 살아가는데, 내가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을 모르는 존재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 위치가 뭐예요? 오만한 자가 그 자리에 가서 털퍼덕 앉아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1절을 통해서 복받은 자들이 어떤 분별력이 있습니까? 어떤 원망이 들어와요. 야, 이거 나 죽이는 말이다. 어떤 판단하는 말들이 들어옵니다. 거기에 휩쓸려가지고 뭐 이러고 저러고 이야기하지 말고 분별력이 생기는 거죠. 삶의 양식에 내가 이거 보고 살아가면요, 이런 말 듣고 살아가면, 내가 이런 사람들과 살아가면 복받은 자가 아니겠구나. 왜요? 나는 이미 복받은 자니까요. 나는 이미 복받은 자니까 이런 인생을 살기 싫어요. 근데 그 특징이 뭐예요? 자꾸 꾀를 줘요. 자꾸 행위로 옮겨가게 해요. 그리고 양심이 묻어지게 해서 결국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도록 하는데, 야, 내가 복받은 자인데 내가 이런 더럽고 말이죠. 이까짓 거 말이에요. 기껏해 인생 100년인데 하나님, 영혼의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영혼을 살아야 되는데 복받은 자로서 이게 싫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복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나의 행위를 어느 쪽으로 자꾸 끌고 갑니까? 그게 오늘 본문의 2절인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성도님들, 묵상이 뭐예요? 씹는 거예요. 말씀을 씹고 씹어서 얼마나 되뇌었는지 말씀의 단맛이 나오면서 그 말씀의 단맛에 머물러 있는 습관이 하루가 되고 이틀이 되고 3일이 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 삶 전체에 퍼져 있는 사람이 복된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사기 14장을 보면 삼손이라는 자가 나오죠. 그 사람은 나실인으로 부름받았습니다. 머리를 길게 드러넣어야 돼요. 그리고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독주를 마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거거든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악한 꾀가 들어와요. 여자가 눈에 보여요. 뭐 쭉쭉하고 빵빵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뚱뚱하고 뭐 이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자꾸 눈에 들어와요. 그러면 자꾸 잘라내야 되잖아요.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내가 복받은 자인데 내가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가겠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삼손은요, 눈에 보이면 보이는 대로 받아들여요. 누가 꾀를 주면 꾀를 주는 대로 받아들여요. 결국은 부모에게 뭘 요구하죠? 아, 나 이방 여자가 좋다는 거예요. 딤나의 블레셋 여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데리고 선을 보러 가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모가 이야기를 하죠. 야, 그거는 너 악한 꾀에 빠지는 거야. 죄인의 길에 서는 거야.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거야. 부모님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네 형제들의 딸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가서 아내를 취하려고 하냐. 부모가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자꾸 오만한 자리에 가서 앉으려고 해요. 아유, 갑시다. 내가 이 여자 좋아하는데 가서 좀 결혼합시다. 부모님을 자꾸 끌고 갑니다. 여러분, 사사기 14장 5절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삼손이 그 부모와 함께 딤나에 내려가서 딤나의 포도원에 이른즉 어린 사자가 그를 맞아 소리를 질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사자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사자는 포도원에 삽니까? 초원에 삽니까? 네? 초원에 살죠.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사자가 나타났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이 자꾸 경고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실 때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경고하시죠? 아니면 어떤 사람을 통해서 경고하시죠? 아니면 자녀들을 통해서 경고를 하신다든지 질병을 통해서 경고를 하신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경고를 하십니다. 그럴 때 내가 복받은 사람이라면 이걸 분별합니다. 야, 내 삶에 갑자기 뛰어드는 사자가 있네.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네. 사자 한 마리가 들어와서 나를 깜짝 놀라게 했네. 야, 이게 하나님의 경고구나. 그리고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여호와의 말씀을요, 또 씹고 또 씹고 또 씹고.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생활이 한 번 은혜 받고 끝나나요? 제가 수요일 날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대학 때 체육 과목 가운데 수영이 있었어요. 뭐 강사분이 자유형은 뭐 이렇게 하고 접영은 이렇게 하고 배영은 이렇게 하고. 아, 근데 안 돼요. 일단 폼이 굳었고요. 이 목이 굳어가지고 그분이 하라는 대로 하고 나왔는데 목이 뻣뻣하고 막 힘들어요. 네.
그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을 땐 엄청난 연습을 하고 그분은 아주 자연스럽게 하는데 우리는 이 몸에 배어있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6개월 배워가지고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똑같지 않겠어요? 한 번 은혜 받고 한 번 눈물 흘리고 한 번 하나님 한번 경험하고 그것으로 절대로 끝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복 받았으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즐거운 마음을 주시는데 그 마음이 뭐냐 하면, 야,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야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더하여 주신댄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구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아, 나는 장자권을 받은 자구나. 내가 기도한 대로 하나님께서 뜻을 이루어 주시려고 나를 불러주셨구나. 여러분, 자꾸 그런 것들을 기억하시고 되뇌이시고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가기보단 긍정적인 생각과 하나님이 나를 복된 자로 불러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빛된 자녀로 삶을 살아가라고 했으니 그냥 그 말씀 붙들고 선포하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돼요. 내일 가서 몸이 아파요. 다른 환경이 또 왔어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자꾸 묵상을 하셔야 돼요. 자꾸 연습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은 떠나갈지어다. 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자. 염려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내가 염려했던 것의 75%는요, 하지 말아야 될 염려예요. 그건 자동적으로 해결될 염려더라고요. 그 중에서 3%만 진짜 염려할 것밖에 없었더라고요. 세상 사람들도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맙시다. 염려 상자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염려를 집어넣고 일주일 뒤에 한번 보세요. 그러면 다 염려했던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일주일 뒤에 나타나요. 근데 말씀 앞에서는 우리들은요, 하나님이 복 줬다는데요. 이미 복된 인생이라는데요. 알죠. 내가 영적으로 건강하면요, 말씀을 씹어먹게 되어져 있어요. 말씀이 사모가 돼요. 말씀 앞에 기쁨이 있어요. 오늘도 말씀이 아니면 못 살아가겠어요. 그 말씀 앞에 오늘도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는 못 살아가겠어요. 일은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돼요. 그래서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요. 왜요? 나는 복된 자니까요.
성도님들, 갈렙을 생각해 보십시오. 갈렙의 나이가 40세가 되었을 때 거기 모든 사람들이 다 있었습니다. 모세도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고 그 가운데 갈렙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너희들이 밟는 땅은 내가 다 너희들한테 주겠다. 다 말씀을 받았어요. 그런데 40년이 지났어요. 여호수아 14장을 보면 나이 85세가 되었을 때 갈렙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나와 너의 너와 너의 자손들의 기업이 되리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당신도 듣지 않았습니까? 나도 들었습니다. 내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몇 년간을 묵상했다는 거예요. 45년간을 묵상을 하고 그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비전을 놓치지 않고 복된 인생으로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를 걸어왔다고 갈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독일 우화 가운데 임금이 두 신하를 불렀어요. 팀을 짜줬어요. 한 사람을 불러서 팀을 짜가지고 독일이라고 하는 땅에 어떤 종류의 잡초들이 있고 그 잡초가 얼마나 많은지를 연구하고 돌아보고 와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또 한 신하를 불러가지고 한 팀을 만들어서 이 신하한테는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어떤 종류의 꽃이 이 땅에 많은지 한번 가서 보고 얼마나 많이 있는지를 연구해가지고 보고해라. 1년이 지났습니다. 잡초를 연구했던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임금님이요, 우리나라는요 잡초의 왕국입니다. 잡초가 왜 이렇게 많아요? 여기저기 많아요. 종류도 많아요. 왜 그래요? 잡초만 보니까요. 또 다른 신하가 와가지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꽃만 연구했던 이 사람은 우리나라는요, 야, 꽃 천국입니다. 이렇게 많은 꽃들은 없습니다. 참 우리나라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미 복받은 존재인데 성도님들, 음식이 나왔을 때 맛있는 거 먼저 드세요? 맛없는 거 먼저 드세요? 맛있는 거 먼저 드세요? 잘하시는 거예요. 사과 5개가 있었어요. 자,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3개 먹었어요. 몇 개 남았어요? 3개 남았어요. 내가 먹은 것만 남은 거죠? 2개 남은 거 아니에요. 이 2개는 누가 가져갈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 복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과를요, 우리는 많이 먹고요. 말씀의 사과, 기도의 사과, 먹은 건 다 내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장자권을 주시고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내가 기도한 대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으면 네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모든 것을 줄 것이다. 그 말씀 붙들고, 야, 내가 장자권 갑절의 영감을 받았구나. 기도를 사명으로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뭐를 주시겠어요? 말씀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는 거죠. 성도님들, 이 세상에요, 딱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악인 아니면 의인이에요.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마음 가운데 뭐를 가득 품고 살아오셨어요? 이제 신년 시작하셨는데 기대가 더 많아요? 아니면 두려움이 더 크세요? 혹시 두려움이 크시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걱정이 있으시다면요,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염려와 싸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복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비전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통해 정말 창조적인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가실 거예요. 이 길도 아니고 이 길도 아니고, 차든지 덮든지 둘 중에 하나. 우리 한번 따라해 볼게요. 나는 이미 복 받았다. 네, 잘 될 것입니다. 저는 이미 잘 됐습니다. 네, 저는 이미 잘 됐어요. 성도님들, 우린 이미 복 받았어요. 네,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 환경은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이 계신데요. 오늘 시편은 분명히 이야기해요. 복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복받은 사람아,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고 복받은 사람아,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거꾸로 얘기하면 어떤 자들이요? 세상의 원망과 불평은 다 몰아냈어요.
그리고 오늘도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내 맘 가운데 모시고, 말씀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기도의 문 열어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 지켜야지 이런 마음도 품지 마세요. 그거 안 됩니다. 그냥 내가 나 복받은 자다, 자꾸 그렇게 되뇌이세요. 나 복받은 자다. 나 기도하면 된다. 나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된다. 말씀 붙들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복 주시는데 그거 아니고요. 나 복받은 자다. 난 하나님께서 택한 자다. 나는 장자다. 나는 축복권을 가지고 있다. 내 기도의 능력이 있다. 자꾸 이렇게 부르짖고 나아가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존재로 성도님들을 불러주셨어요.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찬양할까요? <clears throat>